마지막에 이 말씀 하시고 이 말씀이 참 여러분 이해가 안 되셨을 거예요. 자, 이제 13절을 봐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13절은 그냥 강의안 쭉 보시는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나오잖아요. 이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 이미지가 두 가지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 독수리 이미지는 뭐냐면 새의 이미지 해가지고 심판의 이미지가 있어요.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할 때 새가 그 시체를 먹는다라는 본문이 많이 있거든요. 구약에도 많고. 그래서 공중의 새니까 공중의 새는 뭐예요? 공중에 이렇게 있잖아요. 공중에 있다가 어떻게 돼요? 갑자기 내려와서 이렇게 공격하는 거잖아요. 게다가 독수리잖아요. 그러니까 재앙이 공중에 있다가 갑자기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중이라는 것은 뭐예요? 주님의 재림을 뜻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을 뜻하니까 지금 어디를 가냐면 주님의 재림을 뜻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여기만 볼게요. 누가복음 17장 37절에 예수님이 그 마지막 때를 쭉 말씀하신 다음에 이 마지막에 이 말씀 하시고 이 말씀이 참 여러분 이해가 안 되셨을 거예요. 갑자기 마지막 때를 얘기하시다가 예수님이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까 이렇게 이제 물으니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갑자기 이 말씀 하시거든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주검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는 건 무슨 뜻인가 했을 때 구약과 신약 그리고 요한계시록 다 보니까 아, 이 말씀은 마지막 때에 죄인들이 당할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이렇게 딱 이해가 되는 거죠. 성경이 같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마지막 때에 죄인들을 심판하시는구나. 근데 여기 주검 얘기 나왔잖아요. 구약에 계속 시체를 나오고 새가 가서 먹는다. 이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지고 언약을 배반한 자들이 받을 심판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다. 언약을 배반한 자들이 받을 저주를 말씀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독수리 이미지는 또 어디로도 이해가 되냐, 어디로도 되냐면 이 동일한 독수리가 독수리 날개 해가지고요. 이 동일한 독수리가 구원을 의미해요. 구원. 이게 되게 중요해요. 독수리 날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업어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그러니까 독수리 보세요. 독수리.
독수리가 이렇게 딱 있어요. 독수리가 이렇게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어요. 근데 독수리가 있는데 이 독수리 위에 있는 사람과 이 독수리 아래에 있는 사람은 <laughs> 처지가 완전 달라요. 우리는 어디 있어요? 우리는 하늘에. 독수리 위에 있는 사람들. 그다음에 땅에 있는 사람 독수리 아래. 이게 땅에 거하는 사람은 독수리의 먹이가 되는 거죠. 먹이. 재앙이에요. 근데 우리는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천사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쭉 이끌어 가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데 천상의 일들, 우리가 볼 수 없는 아주 그런 그 신비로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막 이루어 가시는데 그 모든 일들이 한쪽으로는 복이요, 은혜요, 구원이고 하늘에 있는 자들에게는 한쪽으로는 재앙이요, 멸망이요, 심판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그걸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